어, 어제 그저께 그 페이스북에 몇 년 만에 내가 이 페이스북에다가 글을 올렸는지 모르겠어요. 페이스북에다가 글을 올려놨습니다. 오늘 하고 싶은 얘기를 거기다가 제가 그냥 뜬금없이 그날 생각난 거예요. 그래서 오늘 할 얘기를 거기다 올려놓은 건데, 원하는 인생을 살고 싶다면, 원하는 인생을 살려면은 그 원하는 인생을 만들기 위한 자기 자신의 시간, 비용, 노력. 저는 이제 노력, 시간, 비용 이렇게 세 가지 순서를 제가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자신의 노력과 시간과 비용을 투자하는 건 당연한 거 아닌가요? 내 원하는 인생을 살아가야 되는데, 내 인생을 내가 원하는 대로 살아가야 되는데, 그런데 투자 안 하고 원하는 인생을 살고 싶어 해요. 그래서 원하는 인생을 못 사는 거예요. 여기까지가 제가 페이스북에다 올려놓은 글이거든요. 자, 근데 거기에 더 글을 안, 안 올렸어요. 쓰고 싶은 얘기 중에 뭐가 있냐면, 투자 없이 원하는 인생을 내가, 그러니까 자기 시간도 투자 안 한대. 바쁘대. 바빠. 그리고 뭐예요? 노력하기 싫어. 이거 한번 해보세요. 아, 그거는 제가 그, 좀, 그래서 이제 안 해. 그러니까 노력도 안 하고, 시간도 없고, 투자 안 합니다. 돈은 더더욱 싫어. 이렇게 됩니다. 아니, 투자 일도 안 하면서 원하는 인생을 꿈만 꾸고 원하고 싶고 막 이렇게 가니까 원하는 인생을 살 수가 있나? 자, 그러다 보니까 뭘 하게 되냐. 그런 인생을 살지 못하게 되니까 뭐만 커져요? 욕구만 커져요. 그래서 욕구, 욕심만 더 만땅이 돼요. 더 마이너스가 돼가는 거죠. 더 커지는 거예요. 욕구, 욕심이 되게 많아져요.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라고 해요. 욕구와 욕심이 많아지게 되면 쾌락 아니면 고통이에요. 둘 중에 하나예요. 그래도 쾌락 아니면 고통을 가게 돼 있거든. 자기 인생에. 글로 몰고 가요, 자기가. 왜? 욕구 때문에 생기는 현상이 쾌락도 욕구 때문이고, 그 다음에 아, 내가 살아가는 이 고통을 느끼는 것도 행복하고자 하는 그 자기 원하는 인생으로 못 가기 때문에 고통을 느끼는 거거든요. 쾌락이라는 거는 뭐냐? 내가 원하는 인생을 안 사는 대신에 원하는 인생처럼 사, 사는 것처럼 착각하게 만드는 거. 그래서 타인들 거를, 타인들 거를 고통, 타인의 인생을 무너지게 만들면서 즐기는 거예요. 그게 바로 쾌락이에요. 쾌락은 나쁜 게 아닙니다. 어, 즐거움, 재미, 즐거움. 아, 그게 쾌락이에요. 그냥 그걸로 그냥 생각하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욕구와 욕심이 많아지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뭐가 되냐면 쾌락 아니면 고통이에요. 둘 중에 하나. 인생 무조건 쾌락 아니면 고통이에요. 둘 중에 하나예요.
그러면서 뭐를 하느냐? 누군가의 어딘가에 의존을 하거나 아니면 의존이 안 되면 원망하고 또는 자책하고 그러면서 죽음을 맞이합니다. 죽을 때까지 그러고 산다는 얘기예요. 의존돼 있으면 편안하고 쾌락과 즐거움을 느끼고 의존돼 있으면 그렇게 됩니다. 그러나 의존이 안 되면 고통을 느끼게 되니까 고통을 느낄 때는 자책을 하거나 또는 원망을 합니다. 타인을 원망을 할지 아니면은 타인을 원망할지 이 사회를 원망할지 누구를 원망할지 다 뭐예요? 자기 욕심이고 욕구거든요. 그게 충족이 안 되니까 나타나는 현상이에요. 그리고 의존을 하게 됐는데 그 사람이랑 즐겁고 재밌고 뭐 아니면 어딘가에 뭐 우리가 약물에 의존됐어. 그럼 약물 중독이라고 얘기하는데 그, 그게 아니면은 너무 고통스러워지는 거예요. 의존이라는 게 그래서 무섭고요. 그래서 의존하려고 막 드는데 그게 내 뜻대로 잘 안 돼. 상대들이 또는 어딘가가 이게 안 돼. 돈이 없어. 그러면 돈이 없어서 내가 그때 이것만 있었더라면 뭐 하면 자기를 막 자책하거나 내 팔자가 그렇지 뭐. 그걸 자책하는 거거든요. 당신 팔자가 어때서 행복하게 살으라고 태어난 사람이. 그러면 오늘이라도 바꾸면 되는데 안 바꾸잖아요. 왜 안 바꿔요? 바꿀? 바꿀 때 투자를 해야 되는데 이 투자가 시간도 투자해야 되죠. 노력도 투자해야 되죠. 비용도 투자를 해야 되는데 안 하려니까 당연히 그러면서 가니까 뭐야? 내 팔자가 그렇지 뭐. 그래서 결국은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결국은 의존, 자책, 원망 이거를 합리화하는 게 내 팔자예요. 팔자 타령이 그래서 하는 거예요. 그래야 좀 편해지거든. 그런다고 자기 인생 바뀌냐? 안 바뀌어요. 다 무너지죠. 자기로 인해서. 자기 편해지니까 타인의 인생이 무너지네. 그래서 이런 일들이 왜 생기느냐? 결국은 원하는 인생을 위해서 자기 자신이 가진 거를 투자를 안 한다는 얘기예요. 자, 그럼 우리 이렇게 가봅시다. 노력은 내가 하면 돼요. 그죠? 노력은 내가 하는 거니까. 그래요. 돈으로 얘기하면 돈 안 들어요. 내가 하면 되는 거니까. 두 번째, 시간은 내 시간이잖아요. 그 네 시간을 일 년이다. 그럼 일 년을 투자하면 돼요. 네 시간을 투자하는 거예요. 근데 비용은 물질이잖아요. 근데 진짜 돈이 없어. 자, 돈이 없어. 그러면 뭘로 때워야 돼요? 돈 대신에. 몸부터 몸으로 때우냐, 이게.
그래, 그것도 하나의 방법이요. 노동력으로 때우든 뭐를 하든 몸으로 하든 뭐를 하든. 근데 저는 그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바로 노력과 시간으로 투자하는 거예요. 그, 왜? 예를 들어서 우리가 노력을 백, 시간을 백, 비용을 백 이렇게 놓고 보면 내가 뭐가 없습니까? 비용이 없어. 그럼 백을 도저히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 그러면은 시간과 노력을 얼마를 투자해야 되느냐? 두 배를 투자해야 돼. 두 개를. 그 이상을 투자해야 돼. 그 크기만큼. 아까 얘기했던 몸으로 때워야죠. 돈이 없으면 몸으로 때워야죠. 그래. 그게 엄청 왜곡된 생각이에요. 왜 그러냐? 몸으로 때워야 되는 건 맞아요. 근데 거, 내가 건강도 못해. 그럼 어떡할래? 내가 신체적으로 약해. 내가 여자, 여자로 태어나가지고 이게 하다 보니까 애 낳고 뭐 하다 보니까 그 뭐, 뭐, 그 나이도 있고 이래가지고 이게 몸으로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없어, 별로. 그땐 또 어떻게 할 건데? 그러니까 틀리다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건 왜곡된 생각이다라고 얘기를 한 것 뿐이에요. 이때 노력이라는 게 있거든요. 노력은 행동이에요. 행하는 거예요. 뭐를 위해서? 원하는 인생을 위해서. 그래서 우리가 얘기를 합니다. 노력은 행동하는 거예요. 실천하는 거예요. 그리고 시간이 있어요. 그거는 내 시간을, 내 시간에, 내 소중한 시간을. 근데 내 시간을 딴 데다 투자하고 있어. 그럼 뭐예요? 여기다 투자할 시간이 없어요. 그러면 내가 돈이 없어. 그러면 딴 데다 투자할 시간에 내 노력, 노력에 투자할 시간을 배로 늘려야 돼요. 그만큼 시간이 돈인 이유고 내 노력이 돈인 이유예요. 그걸 줄이고 싶으면 돈을 투자하세요. 왜? 그러면 그 크기만큼의 노력의 효과와 그 크기만큼의 시간을 줄이는 효과가 나옵니다. 이게 투자의 원리거든요. 그러나 내가 없다고 해서, 돈이 없다고 해서 노력 안 한다. 돈이 없다고 해서 시간이 없다라고 하는 거는 굉장히 위험한 말이에요. 투자는 이 세 가지를 요구를 하게 되는데, 특히 돈 때문에 사람들이 자기 인생 원하는 대로 못합니다, 못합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은 노력을 두 배를 하고 시간을 두 배를 간다 그러면은 그 사람 충분히 그 비용 가치를 한 거예요. 비용 가치를 충분히 한 거예요. 안 해서 그렇죠. 왜? 내 시간 없어요. 내 시간을 거기다 내 인생 바꾸는데, 즉 행복과 원하는 인생을 살아가는데 내 인생을 못 넣고 있는 것 뿐이에요. 참 이 얘기가 보면 되게 나쁘게 들리죠. 되게 나쁜 사람같이 느껴질 겁니다. 근데 저는 이게 굉장히 냉정, 그래야 당신 인생이 됩니다라고 얘기를 해요.
사람들은 저한테 가끔 와서 선생님 이것 좀 이렇게 좀 가르쳐 주세요. 음, 그래 알았다. 음, 그, 그거 배우는데 이만큼 필요한데 아, 사실은 돈이 없고 뭐 음, 그래. 그러면 시간하고 너의 시간과 노력을 그렇게 투자할 수 있겠느냐라고 하게 되면 처음에는 아 그럼요. 그럼요. 그래 시작합니다. 조금 지나면 이것 때문에 뭐 때문에 그러면 이제 제가 이게 처음 약속한 거와 다르잖아요. 다르면 이제 그거 가지고 뭐라 그러면은 이제 돈 밝히는 사람이다 뭐 졸지 적이 돼버려요. 자, 근데 여기에 중요한 게 또 하나가 있어요. 제가 뭔가를 가르칩니다. 저의 노력과 저의 시간을 그리고 내 소중한 그 여러분들의 한 시간은 얼마일지 모르나 저의 한 시간은 제가 압니다. 나는 비용도 투자하고 있는데 그 사람은 노력도 안 하고 이제 시간 투자를 안 합니다. 그럼 난 뭐가 되는 거예요? 나 적자잖아요. 날로 먹으려고 든다 그래요, 내가. 날로 먹는 걸로 끝나도 상관없어요. 문제는 내 걸 뺏고 있잖아요. 나의 노력과 나의 시간과 나의 비용을 당신이 뺏고 있는 범죄입니다. 라고 내가 이야기를 하는 경우도 가끔 있어요. 그래도 여기까지 합시다. 내가 손해본 걸로 끝내게. 자기가 손해봤대. 나로 인해서 자기가 손... 그래. 근데 보니까 나를 이제 공격할 태세야. 내가 공격해버립니다. 저는 이게 제일 아파요. 전 사람 잃는 걸 싫어해요. 그럴 것 같으면 애초에 뭐라 합니까? 하지 마세요. 라고 얘기를 해요. 나 시간 없습니다. 나 당신한테 투자할 시간 없습니다. 나 당신한테 투자할, 내 노력을 투자할 이유가 없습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내 돈을 당신한테 줘야 될 이유가 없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맞잖아요. 어여삐 여겨서 사명의식을 가지고 있지 않냐. 나를 이렇게 해서 좀 구해다오 뭐 해가지고 저. 그건 네 생각이고 네 인생이고 내 인생을 한번 생각해봐라. 진짜 냉정하죠? 아닙니다. 내가 원하는 인생을 살려면은 절대 어디에도 의존해서도 안 되고 누군가를 원망해서도 안 되고 누군가를 자기 자신을 자책해서도 안 됩니다. 어차피 마이너스를 플러스로 바꾸고 플러스의 크기를 만들어 갈 건데 그 과정에서 기존에 있던 마이너스가 그게 그 크기로 전환이 되고 더 큰 플러스로 가려면 더 큰 마이너스가 움직이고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때 오는 거를 아까워하려고 그러면, 그래서 원래대로 돌아가려면 그게 보장이 되어야만 가능한 거예요.
무슨 말인지 모르면 모르는 대로 그냥 사세요. 어차피 원하는 인생 안 옵니다. 제가 지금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지를 모르면 여러분들 원하는 인생 못 삽니다. 저는 제가 원하는 인생 전부는 아니지만 정말 내가 꿈꿨던 인생 지금 제가 살고 있습니다. 너무 행복합니다. 물론 스트레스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제가 웃으면서 얘기해요. 여, 이 모임에 사람이 많아도 스트레스, 없어도 스트레스. 어차피 뭐 이 지금 하고 있는 이 자체가 나에게는 스트레스예요. 근데 지금 재밌게 즐겁게 하잖아요. 왜? 마이너스를, 스트레스를 지금 플러스로 바꾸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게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게 나는 너무 좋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돈 필요 없어요. 돈 필요 없어요. 그냥 오세요. 그 다음에 또 뭐 있어요? 제 시간 투자하잖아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열심히 제스처 쳐가면서 막 노력하고 있잖아요. 제 노력, 그 다음에 시간, 비용을 저는 투자를 합니다. 누굴 위해서? 내 인생을 위해서. 저는 그렇게 합니다. 여러분들도 과연 어떤가요? 라고 한번 이야기를 해보세요. 여러분들은 어떤 인생을 원하세요? 인생은 다섯 가지가 있다 그랬죠. 건강, 마음, 성, 인간관계, 가치. 자, 다섯 개가 있습니다. 이 다섯 개를 여러분들이 원하는 인생으로 만들어 드릴 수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뭐를 해야 됩니까? 첫 번째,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게 여러분의 시간, 노력, 비용을 얼마만큼 투자해야 되는지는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coughs> 그래서 그거를 얼마만큼 해야 되는지를 한번 봅시다. 그래서 첫 제스 상담은 그거를 분석하는 용도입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방향을 만들고 당신이 얼마의 노력과 얼마의 시간과 얼마의 비용을 투자해야 되는지가 견적서가 나가는, 나갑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때 이제 시간이 나가게 되고 회사가 나가게 되고 그리고 당신이 얼마만큼 노력을 해야 되고 뭘 해야 되는 이것들이 다 들어가면 비용이 당신의 가치는 얼마이기 때문에 얼마가 나가고 대신 이만큼은 할인됩니다. 왜? 내가 받는 이익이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만드는 게 바로 뭐냐면 그 크기의 플러스 에너지가 있거든요. 그 에너지를 제가 받아요. 저는 그 에너지 값을 여러분들의 그, 그 플러스 에너지 크기 값만큼 제가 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분들한테는 견적서가 오천만 원이 나가. 그런데 할인이 삼천만 원이 할인이 돼. 왜 그럴까요? 그러면 이천만 원이잖아요. 어, 미쳤나 봐. 그분은 그 이천만 원으로 수, 수십억, 수백억을 벌어들일 거니까.
이 원리는 가진 사람들은 금방 알아듣습니다. 없는 사람들은 어디에 꽂혀요? 없는 사람들은 지출되는 이천, 투자하는 이천에 꽂히지만 가진 사람들은 투자하는 이천으로 얼마의 이익가치를 만들어갈까를 생각을 합니다. 가진 사람들은. 그래서 똑같은 말이 가진 사람들에게서 갖는 것과 없는 사람들에서 갖는, 저는 이거를 차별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제 상담은 이 투자를 어떻게 하느냐, 당신의 가치, 인생의 전체 그 원하는 인생의 그 가치에 의해서 결정이 됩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당신에 의해서 비용이 결정됩니다. 그래야 그 비용에 걸맞는 시간과 노력이 들어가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정말 돈이 없는 사람이 있어요. 저도 예전에 그렇게 배웠거든요. 돈은 없어. 근데 원하는 인생은 살고 싶어요. 그럼 방법은 뭐가 있어요? 아까 누가 그러대요? 몸으로 때워야지 뭐. 그래서 내가 찾아가요. 예, 저 옛날에 많이 했어요. 갑니다. 가서 내 몸으로 때울 테니까, 내 남자니까, 내 뭐, 그, 바닥 쓸려면 쓸고, 뭐 하려면 하고, 내가 뭐든 다 할 수 있다. 내 그, 그, 당신들이 원하는 금액만큼을 내가 할 테니까, 음, 날, 나에게 좀 가르쳐다오. 근데 그분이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날 언제 봤다고 그걸 믿어요? 아, 냉정합니다. 알았다. 아, 근데 여기 아니면 안 될 것 같아. 그러니까 그다음부터는 진짜 몸으로 때우는 거예요, 그냥. 그냥 때워요, 그냥. 한 육 개월 때우니까, 하, 가, 제발 가라! <laughs> 와, 빌어요. 그러니까, <laughs> 저 지금, 알았다, 알았다, 들어와봐. 그래서 간신히 이제 배우기 시작을 해요. 옛날엔 돈 없었거든요. 요즘 그거 하는 사람 몇 명이나 있어요. 그것도 육 개월이 될지 일 년이 될지 좀 몰라요. 어차피 내 목숨 걸었으니까 내 인생 살려고. 돈이 없는데 뭐 그거라도 걸어야지 뭐 어떡할 거야. 내 시간 다 따지면서 내 노력하는 거 다른 데서 다 노력하고 할 거 다 하고 그리고서 남는 시간에 아, 나 요만큼 나 시간 남으니까 이렇게 나 같아도 안 가르쳐줍니다. 그 사람 어떻게 믿어요? 저는 그런 경험을 보니까 이 제스 원리가, 제스 상담이 너무 무서웠던, 저는 그게 어떻게 하다가 발견을 하게 된 거지만 그렇게 하면서 배워왔는데 잘못 배웠네, 된장. 잘못 배워서 망가뜨리는 용도로 썼거든요. 그 마이너스로 써버린 거예요. 잘못됐어요. 그래서 플러스로 가, 바꿔보려고, 이거는 아닌데 이건 아닌데 왜 내가 하는 일마다 다 실패하지? 왜 내가 할 때마다 이걸 다 됐지? 분명히 배웠는데. 그래서 이제 할 때까지 해봤어요. 근데 안 돼요. 도저히 안 되겠다. 가만히 있어봐. 이거 누구한테 가서 또 배우지? 내가 배운 게 뭐 있어요? 맨 땅에, 그러니까 제가 맨 땅에 일이라는 말을 매년 하죠. 돈은 없어. 그러나 배울 수 있어.
대신 대가는 치러야 돼. 나 그거는 갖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또 찾아갑니다. 아, 근데 이번에 이분이 만만치가 않아. 현찰 안 가져오면 안 된대. 욕 많이 했습니다. 죽여버린다 그러고 내가 칼 갈았어요. 그 사람 죽이려고. 근데 칼 가는 시간에 내가 차라리 이 칼을 팔을까? 막 이런 생각 때문에 근데 내가 막 웃겨지는 거야. 내가 이상해져요. 그래서 제가 아직 도끼를 품었습니다. 그래? 네가 어떤 걸 가지고 있는지 한번 보자. 그러니까 딴 일 합니다. 그러니까 그 돈을 벌었어요. 그 돈 가지고 갔습니다. 이만큼 줬더니 그걸로는 안 된대. 너의 노력을 얼마만큼 노력할지를 나한테 보여달래. 어, 어떻게 해야 되는데요? 이거에 내가 그거 하려고 돈 가지고 온 거 아닌데. 그러니까 이거 완전 차원이 달라요. 저는 그거를 끝내놓고 난 다음에 말 한마디 들었거든요. 그 말 한마디에 그만한 돈과 그만한 돈과 그리고 그만한 노력을 했으면 저 죽는 줄 알았습니다. 그 노력이 행동하는 거잖아요. 우리가 왜 무술훈련 이런 게 뭐, 뭐 물길로 오고 뭐 몇 년 동안 뭐 하고 막 하는 거 있잖아요. 그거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거, 그거 죽을 것 같아요. 시험하시는 거예요. 그래야 그제서야 그 말 한마디 값을 듣는데 그 말 한마디가 제 인생을 다 바꿔놔버렸어요. 왜? 제가 그 말을 듣고 난 다음에 나오면서 저놈이 목표야. 내가 저놈을 내가 거꾸로 뜰까 별것도 아닌 놈이. 그 나도 말 한마디 하겠다. 씨. 그래서 내가 그거 하려고 여기까지 온 거야. 어느 날 이렇게 보니까, 아, 어느 날 이렇게 보니까 내가 그 사람의 말이 이해가 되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 말 한마디가 내 인생에 얼마나 중요한 건지를 알게 돼. 그래서 그 다음에는 제가 그 다음에 만나러 갔어요. 그때는 돈 안 받으시더라고요. 그때는 노력하지 말래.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야, 야, 뭐 배웠냐? 그분이 배우고 계시는 거예요. 같이 웃고. 너무 감사해요. 그래서 제가 그 감사의 표시를 했어요. 돈으로 한 게 아니에요. 그게 무슨 건지를 제가 알았기 때문에 그 다음부터 제 인생 완전 판이 다 바뀌었어요. 근데 이게 제가 방금 얘기했잖아요. 나는 그만한 투자를 했습니다. 그래서 정당한 대가로 저는 이, 이거를 마음 원리를 그 다음에 제스 원리를 그 정당한 대가로 배웠습니다. 배웠는데 그걸 가르쳐 준 게 아니에요. 신기하게도 열쇠 하나를 주셨어요. 아, 난 그 열쇠를 가지고 여기를 열어보니까 여기도 되고 여기를 열어보니까 여기도 되고.
그리고 그 노력은 제가 했고, 그래서 제가 만들었습니다라고 감히 얘기는 할 수 있어요. 그러나 경전에는 발톱의 때만큼도 안 됩니다라고 하는 이유도 바로 여기 있는 거예요. 우리가 하는 세상, 저보다 더 뛰어난 사람이 정말 많을 거예요, 세상에는. 마음 원리보다, 제스 원리보다 더 뛰어난 원리를 만든 사람들 전 세계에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근데 사람들은, 사람들은 뭐를 하냐면 날로 먹으려고 그래요. 아니죠. 그 사람을 가해해요. 범죄를 저질러요. 날로 먹으려고 하고 아니면 죽여버리고. 나한테 이가치 없다 생각하면 죽여버리거든요. 그래서 그 사람이, 그 이론이 함께 사라지는 거예요. 그게 흔히 일어납니다. 자, 저는 왜 이 말씀을 드리냐 그러면 여러분들이 진짜 원하는 인생이 뭡니까? 원하는 인생 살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노력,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시간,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돈, 물질. 물질이 없어? 그러면 진짜 가지고 있는 걸 얼마만큼 더 갈 거냐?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 웃으면서 얘기합니다. 마음 원리, 제스 원리 정말 제대로 배우고 싶냐? 그래? 인생 포기하고 와라. 라고 얘기해요. 인생 다 버리고, 다 버리고 와. 돈 없으니까 그러면 너의 노력과 너의 시간을 여기다 내 배우는 거에 다 하래. 그러면 내가 그 가치를 인정해 줄게. 그걸 내가 돈으로 산정해 줄게. 라고 이야기를 하면 뭐라 그럽니까? 아, 그래도 조금만 더. 그래, 그러다가 와. 안 오죠, 당연히. 또 알아요? 그때 되면 제가 이미 깨골 했을지도 모르잖아요. 제가 인생을 살면서 가장 행복, 행복하다라고 느끼는 게 뭐냐? 살아있을 때 배웠다는 거예요. 근데 뭘 배웠는데? 그러게요. 뭘 배웠는지 모르겠어요. 왜? 그, 그 하나가 내 인생을 뒤바꿔 놓고 내가 거기에 시간과 노력을 투자를 했고 정말 많이 했거든요. 정말 죽을 듯이 했어요. 삼십 년을 그, 그 길, 외길로 그냥 돈도 안 되는데도 그냥 지금까지 와. 그 하나가. 그게 이렇게 돈을 만들 거라고는 상상도 못 해봤고요. 그러니까 뭐냐면 참 재밌어요. 결국은 원하는 인생으로 가 있더라고요. 그게 바로 본성 에너지입니다.
본성 에너지를 네 스스로가 이미 갖고 있으니 넌 나보다 더 크니까 너는 분명히 그 원하는 인생 살 거야. 내 원하는 인생은 요거였는데 네 원하는 인생은 그건데, 야, 나는 에너지 요만큼이면 되지만, 그러니까 에너지를 얘기한 건 아니지만 넌 대단해. 야, 부럽다. 저보고 그랬어요. 부럽대 나보고. 나는 그 사람이 부러워 죽겠는데. 결국은 인생을 존중하고 플러스의 몇, 얼마의 에너지로 살아가느냐, 그건 그 사람이 원하는 인생이면 그걸로 충분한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인생은 뭡니까? 그러면 그 원하는 인생 살 수 있습니다. 그러려 그러면은 일단 내가 얼마의 노력과 얼마의 시간과 얼마의 비용이 필요한지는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오세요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나 지금 우리가 이런 어, 우리가 모임하듯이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제스상담 이렇게 진행하잖아요. 이때는 원하는 비용, 원하는 시간, 그러니까 그가 원하는 인생을 위해서 시간, 비용, 그 사람에게 맞는 걸 해줄 수가 없어요. 왜? 많은 사람들이 함께, 사람마다 인생 다 다르기 때문에 그래요. 원하는 것도 다르고, 에너지 크기도 다르고. 그래서 지금은 그냥 보편적인 거를 이야기를 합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지만 투자라는 것을 내 인생을 위한 투자입니다. 그런데 내가 갖고 있는 거를 하는 거예요. 넘이 갖고 있는 걸 하는 게 아니고 내 걸 뺏으려고 드는 게 아니고 선생님 걸 뺏지 말고 타인 거 뺏지 말고 애들 거 뺏지 말고 내 거를, 내가 가지고 있는 내 거를, 그래서 내가 내 거를 내 원하는 인생을 위해서 얼만큼 투자를 할 것이냐, 그거는 에너지 크기에 따라 달라집니다. 그게 바로 제스상담입니다. 제스상담은 금액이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첫 상담은 정해져 있습니다. 아주 저렴한 비용으로. 왜? 마이너스를 일단 플러스로 바꿔놓는 대화를 시작할 거니까. 그럼 플러스로 바꿨어? 플러스로 바꿔놓으면 그 에너지 크기가 있잖아요. 그게 생각보다 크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한 팔십 퍼센트로 잡고, 그래서 제가 예를 들어 그 첫 상담을 백만 원인데 그냥 팔십만 원은 제가 에너지로, 에너지 값으로, 플러스 에너지 값으로 제가 하는 걸로 하고 그냥 이십만 원만 내세요. 그래야 당신에게 얼마만큼이 들어가고 얼마만큼이 들어가고 제 시간을 투자하는 거잖아요. 제 노력을 투자하는 거잖아요. 거기에 따른 제가 대가를 그렇게 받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거기서 정해져요. 그리고 이제 가면은 제가 견적서 하나를 딱 보냅니다. 그 다음에 할지 안 할지는 본인이 결정하는 거예요. 근데 본인 걸로 하기 때문에 본인 걸로 충분히 됩니다.
근데 참 재밌죠? 아까도 얘기했지만 투자하기 싫어하는 사람들은 투자하기 싫어 갖고 있으면서도 안 해요. 그 용도로는 내 인생을 행복하게 내 원하는 인생으로 쓰는 대로 투자 안 해요. 노는 대로 재밌고 즐거움 뭐 하는 대로 뭐 하는 대로 뭐 하는 대로. 그러니까 내 인생이 아닌 곳에 쾌락 아니면 뭘로? 고통으로 투자를 해요. 대부분은. 그걸 제가 뭐라 하진 않아요. 그것 또한 그 사람 인생이니까 강요를 안 합니다. 그래서 제 상담은 일반 상담하고 완전 다릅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 점을 여러분들이 유념해서 지금은 지금 제스 상담에서는 그냥 기본적인 내용들을 이제 이야기를 하게 되겠지만 실제로 필요하다 그러면 각자 인생이 다 다릅니다. 그래서 각자 원하는 게 다 틀리거든요. 그냥 요청만 하세요. 제가 답변은 드릴 테니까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단 인생 포기하지 마세요. 아무리 최악이 돼도. 어차피 플러스로 바꿔서 그러면 그날부터 내가 원하는 인생으로 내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포기만 하지 마세요. 참고를 하시면.